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네, 오늘 우리나라 증시 코스피 지수는 강보합 마감을 했고요. 살짝 넘었죠. 코스닥 지수는 소폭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은 아직 이 박스권이라고 하는 혹은 역 헤드앤숄더의 옆에 고점을 뛰어넘지 못하는 상대적인 약세 흐름이 나타나고는 있지만, 하지만 바닥권 탈출 흐름, 그리고 코스피 지수는 단기 상승 추세에 이미 진입한 상태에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런데 자, 뭐 제가 이제 언론이나 이런 데 보니까요, 얘기가 다른 시각에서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저랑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경기, 경계감에 매도세가 나와서 보합선 고점에서 밀렸다, 이렇게 이제 많이 얘기하는데요. 저는 그 해석을 좀 반대로 얘기를 하고 싶네요. 미국 증시가 간밤에 하락 마감했거든요. 보시면은 미국 지수, 다우산업지수 영 점 이사 퍼센트, 에스앤피 영 점 사 퍼센트, 나스닥 영 점 구 퍼센트 하락하는 흐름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반대로 양봉의 흐름으로 나름 강한 흐름에 마감을 했다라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미국 증시 뭐 여기서 왜 하락했느냐? 이게 참 아이러니한 거예요. 좋게 경제지표가 발표가 됐어요. 고용지표가 발표가 됐는데 이러한 고용지표가 좋게 발표가 되니까 야, 이거 요번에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하고 다음 분기에는 좀 줄어들면서 긴축을 완화시키지 않겠니? 라는 그런 예상치 때문에 그동안 호재로 받아들이면서 상승시킨 것이 하나의 또 원동력이었는데요. 이러한 것이 약간 희석되는 흐름이 나온 거죠. 긴축 다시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소폭 하락했는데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오늘 밤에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뭐 그렇게 저는 나쁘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긴축에 대한 부분은 이미 어느 정도 다 양빵으로 소위 다 시장에 어느 정도는 반영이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것을 수급에서 놓고 보면은 한번 알 수 있어요. 외국인이 오늘도 오천억 가까이 거래소에서 매수를 합니다.
코스닥에서는 일부 매도가 나왔지만은요. 선물 옵션도 나쁘지 않아요. 오히려 좋죠. 그동안에 매수 주체로 있었던 외국인의 이 매수 흐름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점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러면 얘네들은 이런 거 예상 뭐 한쪽으로만 생각하고 매수를 계속했을까? 그렇지 않아요. 외국인 같은 경우 그리고 거대 자금 같은 경우에는요. 아, 이미 그러한 것은 이 바닥에서 어느 정도 완화됐고 조금 조정 주더라도 뭐 그거는 이미 바닥권 탈피 국면에서 상승 추세가 이어지기 때문에 뭐 좀 떨어지면 어때? 더 살 건데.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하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 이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로 인해서 미국 시장 하락했고 그걸로 인해서 내일 조정이 주더라도 오히려 뭐 저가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는 외국인의 전략이 아닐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거기에 대해서 지금 제가 저기 지난주 후반부터 말씀드렸었던 부분이 있죠. 일부 중국 자금, 중국에 들어갔던 외국인 자금이 빠져나오면서 우리나라로 이렇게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는 것이 주변 증시 대비 우리나라 증시가 강했었던 원동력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상대적으로 중국 증시가 강하죠. 대만 증시도 상대적으로 강했어요. 우리나라보다. 아, 이게 그럼 틀린 거 아니야? 아, 그렇지 않아요. 보시면은요. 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미 고점을 돌파해서 상승 추세에 접어들었거든요. 거의 이 대만 지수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지수랑 비슷하고요. 상해 증시는 이제, 이제 탈출하는 분위기예요. 이렇게 놓고 보면은, 그리고 또 외국인이요. 매수한다 그래서 오늘 만약에 이제 앞으로 십 조 살 거야. 그래서 오늘 내일 이틀 동안 십 조 삽니까? 샀다 팔았다 이 종목 더 사고 저 종목 조금 팔고 그러면서 이게 육 개월 동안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한 달 정도 이미 진행이 됐고 앞으로도 몇 달 정도 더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는 쪽으로 생각을 하면은 외국인의 매수 주체의 이 등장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이 기술적 분석에서도 여전히 단기 추세는 상승 추세입니다. 분명합니다. 그 부분은. 그래서 뭐 깊숙한 하락이 오더라도 이천이백오십에서 육십 사이에 여기에 지지 가능성, 일 차적으로 내일 올라오는 오일선 정도 되겠죠. 예, 현금이 있는 분들은 오히려 저가 매수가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특징주 몇 종목 말씀을 드리죠. 카카오 그룹주가 오늘 대체적으로 올라갔는데요. 그 원인은 카카오뱅크에서 있었습니다. 카카오뱅크가요, 여기 보시면은 삼 분기 순이익이 칠백팔십칠억, 사상 최대의 실적이 나왔고요. 삼 분기까지의 실적이 작년도 실적을 넘어섰습니다. 이것이 카카오뱅크가 십칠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원동력이 되면서 카카오 그룹주가 전반적으로 상승했는데요. 이 부분 잠깐 부정적인 내용도 있으니까 그 부분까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카카오뱅크 삼 분기 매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분기 기준으로 모두 최고치 갈아치웠다. 상승할 만하죠. 그런데 아, 또 일부 언론, 논평가들, 전문가들은 또 여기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하네요. 시월 수신액이 일조 줄었기 때문에 아, 이거 이제 성장세가 멈춘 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시월 수신 잔액이 올 들어 처음으로 일조 원 이상 줄어서 성장성에 대한 우려가 제기됐다. 삼 분기까지 실적은 좋겠는데 다음 분기부터는 정체가 되는 거 아니겠어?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일단은 중요한 것은 여기에 있습니다. 아, 엄청나게 하락했죠? 구만 사천사백 원, 구만 오천 원이라고 하고요. 십만 원이라고 해도 야, 만 육천 원까지 떨어졌어요. 만 오천팔백 원. 아, 이거 엄청나게 하락이죠? 이제 바닥에서 탈피 국면에 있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좀 조정을 주더라도요. 일단 바닥은 잡았으니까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있지 않겠어? 라는 기대치가 있는 거예요. 일 차적으로는 이만 오천 원 선, 일 차, 이 차적으로는 한 삼만 한 이천 원 선, 삼천 원 선, 여기 정도까지 목표로 설정을 하면서 한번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아, 여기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진짜 속 아프겠죠. 아우, 얼마나 밤잠도 못 자겠습니까? 거의 뭐 이게 뭡니까? 한 칠분의 일 토막 난 겁니까? 칠분의 일 토막. 어, 예. 뭐 이런 상태에서는 좀 한번 기다려 보시죠. 여기서 어떻게 뭐 매도를 합니까? 뭐 한 사만 오천 원이나 오만 원 선까지는 한번 기다려 볼 만한 중기 흐름을 좀 생각을 해 보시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카카오페이, 아, 이 종목도 이십오만 원에서 삼만 이천 원, 이 종목도 거의 칠분의 일 토막, 팔분의 일 토막 났죠.
모럴 해저드로 인해서 하락이 멈춰지지 않았고 정부 규제에 영향을 받아서 하락을 한 건데 낙폭 과대에 따른 반발력이 일단은 들어오기 시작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일 차 목표가 오만 오천 원 선 정도로 보시고 육만 원 선 가까이 오면은 육만 원 선 가까이 오면은 뭐 일 차적으로 물량 줄이든가 요 전에는 뭐 트레이딩 관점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다만 야 이거 작년, 재작년에 매수하신 분, 작년 말에 매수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거 칠분의 일 토막, 팔분의 일 토막 난 거 이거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십만 원 선 정도까지는 한번 넘길 수 있다라는 기대 한번 가지고요. 한번 길게 한번 보시길 권해드릴게요. 같은 맥락으로 카카오 보시면은요. 아, 카카오도 많, 많지 않죠. 십칠만 원에서 사만 육천 원. 예, 사분의 일 토막이 났어요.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제 근데 바닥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렸었죠. 예, 바닥 거래가 나타난 것 같다. 그래서 일단 상승 쪽으로 저가 매수가 맞지 않겠느냐. 바로 이 주 전쯤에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요. 삼 주 됐나요? 네, 좀 더 상승 여력 충분히 있어 보이고요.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사이, 한 요 정도 선까지는, 예, 육만 칠천 원 정도 사이 선까지는 목표가로 한번 정하고 트레이딩 관점으로, 즉 여기선 더 빠지기보다는 뭐 저가 매수하면서 단기적으로 한번 들고 가는 것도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오늘 위메이드가 급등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는데요. 여기는 바로 요, 이유가 여기 있었습니다. 여기 뉴스 보시면은요. 마이크로소프트 등에 육백육십억 투자 유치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마이크로소프트는요, 이 육백육십억 가운데 일부고요. 전환사채 발행을 통해서 한 건데요. 전환사채, 요새 돈 구하기가 힘들다고 하잖아요. 전 세계적으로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이크로소프트 포함 신한자산운용과 키움증권을 통해서 육백육십억 원의 자금 투자 유치에 성공을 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회사 입장은요. 회사 입장은 앞으로도 마이크로소프트와 협력에 대한 부분 추가적으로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까지 또 얘기가 거론됐거든요. 그럼으로 인해서 오늘 이십일 퍼센트 급등 출발을 했는데요. 일 차적으로는 이러한 부분이 전 고점 최근에 있었던 박스권 고점을 두드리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오늘 거래량, 대량 거래량이 터졌는데요. 추가 상승세는 좀 가능해 보입니다. 추가 상승세는 좀 가능해 보이고요. 다만 이 종목도 보시죠. 이십오만 원에서 사만 원까지. 아, 이게 뭡니까? 엄청난 하락이 나왔었죠. 하지만 일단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이라도 나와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좀 길게 보면 십만 원 선, 중기적으로요. 십만 원 선까지는 한번 볼 수 있고요. 단기적으로는 일 차적으로는 이 전고점 넘어서면 한 칠만 오천 원 권역까지도 한번 볼 수 있는 단기 일 차 목표가로 한번 설정을 하면서 칠만 오천 원 권역이죠. 예, 어, 이렇게 보시면서 접근하시길 권해드릴게요. 더불어서 같은 맥락의 크래프톤이라든가, 아우, 이 종목도요. 한숨만 나오죠. 그리고 엔씨소프트, 이들 종목이 동반해서 올라갔습니다. 이건 뭘 얘기하려 하는 거냐면요. 사우디라든가 중동 국가에서도 우리나라 게임주에 상당히 투자를 많이 했었죠. 그런데도 떨어졌어요. 예, 그런 의미에서 해외 투자 유치, 이거한, 이러한 것이 동반 하락했었던 게임주 전반의 상승세를 이끌었기 때문에 일단 대장주는 위메이드, 얘를 기준으로 봐야 된다라는 점까지 말씀을 드리되, 게임주는 조금 더 추세적으로 이어서 상승 가능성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전 관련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원전 관련주요. 그런데 오늘 바로 어제 상승폭의 반 깎아먹는 하락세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왜 이렇게 됐느냐? 사우디 수주 가능성, 체코 수주 가능성, 앞으로 수주 가능성이 더 있는데도 불구하고 폴란드 수주, 바로 이러한 것이 예, 마우스 체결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본 계약을 하기에는 시간이 앞으로도 많이 남아있다. 이러한 또 뉴스가 새롭게 또 나왔어요. 아, 그러면 실망 매물이 나오는 거죠. 하지만 이것이 우리나라 확정치처럼 발, 뭐 그저께 밤에 발표가 됐지만 거의 기정사실은 된 것 같아요. 일 차 관급 수주에서는, 원전 수주에서는 미국한테 정치적으로 밀려서 미국한테 줬지만은요, 우리나라도 정부에서 집중적으로 육성하겠다라는 부분이 바로 이 원전 관련이죠.
그런 점에서 지금 정부에서 뭔가 보여줘야 되는데 원전 수출이 그 첫 번째 목표인 것 같아요. 그러면 향후에도 이러한 원전 수주 가능성, 앞서 언급드렸었던 체코라든가 사우디 수주 가능성 여전히 열려 있거든요. 더군다나 빈살만 사우디 왕세자 실권자죠. 예, 방한 이슈가 다시 터지면서 일어나면서 네옴시티 관련주들이 또 최근에 또 이슈가 나오고 있잖아요. 사우디가 과-, 지금 사우디에도 원전이 필요한데 이때 하락했었던 원인 중에 하나가요. 여기 앞에 하락했었던 원인 중에 하나가 중국에서 사우디 원전 가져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돌아서 증권가에 예, 힘을 좀 잃었었거든요. 하지만 이러한 빈살만 사우디 왕세자와의 방한 이슈, 그리고 우리나라 뭐 국토부 장관이 또 날아가고 뭐 이러한 부분이 있었다라는 점에서 생각하면은 원전 관련주는 앞으로 바닥을 잡은 이 흐름이 더 중요하고 여기에서 더 추가 하락보다는 예, 조정 시, 이후 반등 혹은 고점 돌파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관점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더불어서 여기에서 NAVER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요. 네옴시티 관련주로 또 엮이게 됐습니다. NAVER 같은 경우 오늘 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바닥권 탈피 흐름이 나타났거든요. 전고점을 넘어서고 있죠. 이게 웬 네옴시티 관련주야? 지금 네옴시티 기술 수주전에 참가한다라는 뉴스가 오늘 아침에 나왔어요. 그러면서 오늘 상승세가 나오면서 이 네옴시티 관련 주로도 또 분류가 됐다라는 점까지 말씀을 드리고, 카카오 그룹주와 더불어서 오늘 콘텐츠, 인터넷 플랫폼 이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상승을 이끈 테마주였다라고 종합 정리해 드릴게요. 네, 좀 상승세가 시장 전반적으로는 지수는 올라가는데 종목들은 서로 순환매가 나타나면서 야, 이거 오늘 올라서 또 내일도 기대할 만한데 이랬는데 그 다음날 하락하고 다른 종목이 올라가고 이렇게 순환매가 일어나는 종목별 장세거든요. 하지만 지수는 굳건하게 추세적으로 올라가는 거 보면은요, 종목들도 돌아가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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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라가는 흐름이 나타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